그리고 함께 어, 하루 종일 연주를 해주신 연주자분들, 낮팀과 오늘 저녁팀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여러분들 아까 훈정이 형 얘기대로 감기 걸리지 않게 꼭 집에 가셔서 따뜻한 어, 잠자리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행복한 순간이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어유 우리 상동 상동군이랑 박상규 씨 형제죠, 그죠? 네, 한번 또 오늘 소감 말씀.
아, 제가 분명히 낮에 공연할 때는 이 바지가 어울리는 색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밤이 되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아, 좋아요, 좋아요.
어울려요, 어울려.
아무튼 네, 이렇게 아, 아까 낮에 보신 분들은 제가 드렸던 말씀 드셨겠지만 저희 장르에 이렇게 페스티벌이 생기게 돼서 정말 감동을 많이 받았고요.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 저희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로 인해 저희가 더욱더 열심히 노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마이크 있어요. 네. 네. 어떻게 오늘 즐거우셨는지 모르겠네요. 저희가 정말 저희 모두가 정말 너무 열심히 준비해 왔기 때문에 정말 모든 걸 다 보여드렸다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저희 감기 조심하시고 돌아가시는 길을 조심히 돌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박상돈, 박상규 형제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또 형제가 이렇게 같이 무대에 있는 것도 이채로운 일입니다. 참 특별한 것 같고요. 자, 우리 조민웅 씨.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조민웅입니다. 네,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저도 엄청 즐거운 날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네? 길게요? 네, 저 감기 조심하시고요. 집에 가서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주무시길 바랍니다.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이거 아니구나.
목이 안 좋네요.
아, 네, 아, 지금 네. 아, 정말 역사적인 순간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역사를 쓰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럼요, 맞죠.
맞아요.
정말 우리 팬텀 싱어, 싱어들과 함께 이런 정말 그란데한 정말 큰 이런 잔디마당에서 아, 정말 일곱 시간, 여덟 시간이 진짜 언제 지나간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자리를 꽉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정말 저희에겐 오늘이 천금 같은 날이었습니다. 기억에 항상 평생 남을 것 같고요. 정말 이 기억을, 사랑을 담고 항상 열심히 노래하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세권이, 형균이, 충주, 동현이, 애들 라이크라!
네.
아, 동신아 좀만 있어.
네.
어, 좀만 있어.
네.
난 왜 건너뛰나요?
어, 오늘은 저희 뮤지션들에게도 굉장히 특별한 날이지만 어, 우리 관객분들이 어, 정말 행복해 보이시는 것 같아요. 어, 시즌 원 멤버들을 보면서 또 시즌 투 멤버들을 보면서 아, 이런 사람들이 있었구나, 어, 이런 싱어가 있었구나 많이 느꼈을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시즌 원, 투를 떠나서 여러분들이 팬텀싱어를 너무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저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모든 뮤지션들이 정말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에델라인클랑 이번에 신곡 앨범 나오는데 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불러갈게.
아,
우리 이동신 군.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저에게만 따로 찾아와 주신 이유라도.
예?
아, 그럼 저도 같이 저에게만 따로 찾아와 주신 이유.
아니, 오고 싶었어요, 뭐.
느낌이 왜
아, 네네.
야, 우리 학교 학교 다닐 때 생각난다.
그러니까요.
아, 자, 그런 느낌이었군요.
아,
우리끼리 쓸까요?
그러게요. 아유, 그러네요.
제가 저, 저 얘기 좀 해도 될까요?
아, 네네, 말씀하세요.
네. 그 팬텀싱어 시즌 원 때 우리 그, 그 저기 우리 울트라 슈퍼문 때 인터뷰였던 것 같습니다. 어, 인터뷰를 하면서 제가 그 Il Libro dell'amore라는 곡을 제가 선곡을 어떻게 하게 되었는데 이 곡이 팬텀싱어의 주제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제가 인터뷰를 했던 적이 있어요. 태진이 기억할 것 같아요.
네, 기억해요.
네, 그래서 그 얘기를 꼭 또 해달라고 태진이가 그 당시에 나한테 힘을 북돋워주고 그랬었죠.
아, 그렇죠.
그 인터뷰 때.
근데-
왜냐면 제가 이제 카메라 뒤에서 태진이한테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 이 노래 너무 좋지 않니? 정말 팬텀싱어 전 멤버들이 서서 합창으로 하면 진짜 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 라고 말을 했었는데 오늘 정말 그 꿈이 이루어졌어요. 저의 소망이. 그래서 또 여러분들 그 흔들어주신 그 빛, 빛이 물든 휴대폰, 아, 그것까지 아, 너무 그림이 판타스틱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저도 여러분께 정말 좋은 선물 받고 돌아갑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따뜻한 물로 샤워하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네, 이동신 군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포르테니 콰트로. 네. 아니, 아니, 뭐, 저는 많이 했으니까 우리 뭐 별이가 좀 한 말씀.
이게 살다 보면은 참 사랑받는다, 내가 사랑을 받고 있다, 이런 것들을 간혹 잊어버리면서 살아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무대에 서서 비가 오는 와중에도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고 저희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을 보니까 그 잊고 있었던 사랑이 다시 떠오르네요.
이 사랑을 고이 잘 간직하고 있다가 나중에 무대에서 그대로 다 답례할 수 있도록 좋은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큰 박수 들어가고, 아, 뭐 사실 뭐 여, 여담이지만 저랑 조형균 군이 출연하는 로키 호러쇼도 많이 보러 와주시고. 자, 자 이충주 군.
예. <laughs> 아, 말씀드렸는데 노트르담 드 파리. 예, 많이.
노트르담 파리. 강현, 강현 씨, 자, 뭐 이렇게 아, 네네.
웃는 남자라고요?
네. 혹시 뭐 또 있습니까? 지금 말씀 기회입니다.
저희 또 카사노바 길들이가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제가 카사노바입니다.
네.
제가 카사노바입니다.
네, 또
저희 신곡 유월 십사일에 걸어본다 음원 나오니까요. 많이 들어주세요.
많이 들어주십시오. 네.
그리고 저희
네.
다음 주에 그란데 보체 공연합니다.
네,
아,
미라클라스 칠, 팔월에 앨범 녹음합니다.
네, 저희 내일 아홉 시에 <laughs> 포레스텔라 공연하니까요.
아, 네네, 특별합니다. 우리 우리가 또 부산 가야 되잖아요. 예,
저희 다음 주에는 팬텀 vs 팬텀 공연이 있어요.
네, 부산 공연 잡혀 있고.
저는 이사 갔습니다. 이사.
아, 저, 저요? 내일 인기 현상.
어, 네.
공연입니다.
기대됩니다.
네.
그 나 한 번만 불러줘.
어떤 거요?
인기 정상 한 번만 껴주면 안 돼?
아, 인기 정상은 반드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어, 각자 이렇게 각자 자리에서 이렇게 아직도 열심히 늘상 하던 것처럼 음악, 공연, 무대 위에 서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처럼 이렇게 뜨겁게 응원해 주시면 계속 저희는 무대에 있을 테니까 항상 예, 저희가 있을 때 뭐 무대밖에 더 있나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특별한 곡도 Il Mondo 같이 다 같이 부르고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인사할까요? 여러분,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No, stanotte amore non ho più pensato a te. Ho aperto gli occhi per guardare intorno a me, e intorno a me girava il mondo come sempre. Gira il mondo gira nello spazio senza fine, con gli amori appena nati
Con gli amori già finiti, con la gioia e col dolore della gente come me. No, soltanto adesso io ti guardo, nel tuo silenzio io mi perdo e sono niente accanto a te. Il mondo non si è fermato mai un momento, la notte segue sempre il giorno ed il giorno
No, stanotte amore non ho più pensato a te. Ho aperto gli occhi per guardare intorno a me. Intorno a me girava il mondo come sempre. Gira il mondo gira nello spazio senza fine,
con gli amori appena nati, con gli amori già finiti, e sono niente accanto a te. Il mondo non si è fermato mai un momento, la notte segue sempre il giorno ed il giorno verrà. Un mondo, soltanto adesso io ti guardo, nel tuo silenzio io mi perdo e sono niente accanto a te.
아, 엔딩 멘트가 있군요. 네. <laughs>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 자리를 이렇게 가득 메워주시고 짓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성원과 박수여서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대표해서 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